조성합니다. 장정숙 의원님, 뭐, 어, 여러 좋은 음, 토론회도 많이 개최하시고 그러는데 오늘 이 토론회가 제일 잘한 일 같은데요? 예? 아, 예. 저는 이제 평소에 그, 어, 주택 문제가 지금도 이제 국토교통부 건설 정책의 하나로 다뤄지고 있는데, 이제는 주택이 건설 측면에서 다뤄질 것이 아니라 복지 차원에서 어, 다뤄질 때가 됐다. 아, 주택청을 만들어서 어, 복지부에서 관장해야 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택을 많이 짓는 것에 국가의 정책의 우선순위가 갈 것이 아니라 아, 헌법이 보장한 대로 어, 청년 주거에서부터 노인 주거까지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헌법적 권리를 실현하기 위해서 또 주거 약자에 대한 케어가 국가의 주요한 정책이 되어야 한다는 측면에서 오늘 이 토론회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자기가 살던 곳에서 평생 독립적인 삶을 최대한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유럽의 사회주택 정책의 핵심이라고 하면 우리도 이제 그런 단계에 진입해야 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